촣초코.
여러분, 이 영상 안 보셔도 돼요. 진짜로. 왜냐? 나만 알고 싶은 맛집이니까. 정말 고민 많이 하고 알려드리는 거예요. 수원 망포에 위치한 윤돈이라는 가게인데 고기 러버는 환장할 돈가스 맛집입니다. 우선 이 히레카츠의 때깔을 보세요. 어쩜 이렇게 예쁜 분홍빛이 돌 수가 있지? 했는데 최고 등급의 원육을 사용해서 숙성까지 시켰다? 맛이 없을 수가 없다. 어느 정도냐면 한 입 베어물면 이렇게 잇자국이 날 정도로 부드러워요.
짱이다.
매장이 넓은 편은 아니라서 대기는 항상 있는 편이고 오픈형 주방이라서 그런지 굉장히 깔끔하고 위생적이었어요. 저의 one pick은 히레카츠 정식이었고요. 나는 골고루 먹어보고 싶다 하시면 모듬카츠 정식도 추천드려요. 모듬카츠의 구성은 안심, 등심, 치즈 이렇게 세 가지가 나오고요. 제가 먹어봤을 때 꿀조합은 안심은 소금에, 등심은 와사비에, 치즈는 돈가스 소스가 잘 어울렸어요. 사이드로 나오는 깍두기나 샐러드도 느끼하지 않도록 잘 받쳐주고 있고 특히 이 와사비가 너무 맵지 않고 향이 좋아서 고기 맛을 극대화시키더라고요. 잡내도 하나도 안 나고 육즙이 팡팡 터지는 게 진짜 여기 사장님 친해지고 싶어요. 절대 오지 마세요. 나만.